내일은 국민가수 오 회에서는 김유하와 이소원이 일 대일 데스매치 대결을 펼치는 아주 난감한 상황인데요. 국악 내공이 장난이 아닌 이소원과의 대결은 첫 데스매치 대결부터 최강적을 만났습니다. 김유하의 이기기 위한 전략은 무엇이 있을까요? 반갑습니다. 소개하는 나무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내일은 국민가수 지난 사 회에서는 팀 미션으로 동료들끼리 서로 챙겨주고 화합하는 훈훈한 장면들이 많이 포착이 되면서 많은 이들이 큰 감동을 받았는데요. 국민가수 오 회부터는 개인전 본격적인 대결이 시작이 됐습니다. 진한 우정을 과시했던 참가자들이 이제는 한치의 양보도 없는 진검 승부가 펼쳐집니다. 특히 김유하의 첫 데스매치 대결 상대가 누가 될까 관심이 집중되고 있었는데요. 본선 첫 대결부터 강적을 만났습니다. 국악소녀 이소원과 대결을 펼치는데요. 이소원 양은 국악의 내공이 쌓인 실력 있는 참가자입니다. 이미 작년에 미스트롯 투에 참가했던 경험이 있으며 이번 국민가수에 참가하기 위해 일 년을 끊임없는 연습을 통해 만반의 준비를 하고 참가한 이소원 양인데요. 또 미스트롯 투의 이소원과는 전혀 다른 뛰어난 실력과 놀라운 감성 표현으로 마스터들과 시청자들을 감탄이 쏟아지게 하였죠. 김유하의 첫 데스매치 상대가 이소원 양의 대결은 결코 유하에게 유리한 상황이 아니지만 유하 역시 두 번의 무대로 실력을 검증받은 일곱 살 거인 아닙니까? 김유하와 이소원의 데스매치에서 유하가 높은 점수를 받기 위해서는 선곡이 매우 중요합니다. 첫 무대처럼 유하의 감성과 가창력을 잘 펼칠 수 있는 곡을 부른다면 유하가 이길 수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요. 아 옛날이여 감동의 무대처럼 이번 데스매치에서도 일곱 살 꼬마 거인의 무대를 펼치길 기대합니다.
바람이 부는 것은 더운 내 맘, 나는 애만 태우네. 우려 계절이 나가도록 애만 태우네. 이제 나오시려나.